안녕하세요. KWMA 실행위원회 Business as Mission 영역 코디네이터를 맡고 있는 이다니엘 목사입니다. 어, KWMA BAM 영역 코디네이터뿐만 아니라 아이비에이라는 어, Business as Mission 선교연합체의 사무총장으로도 섬기고 있습니다. 어, 케이더블유엠에이는 아이비에이를 통해 한국교회 BAM 사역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조직입니다. 어, 송동호 나우미션 대표께서 저희의 어, 위원장을 맡고 계시고, 어, 제가 코디네이터, 위원으로는 전동주, 조샘, 박민부, 소영섭, 황성수, 어, 이해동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이비에이는 International Business as Mission Alliance의 약자입니다. 이천칠 년 어, 상하이 한인연합교회의 어, 지역교회 목회자들, 어, 선교단체 리더들, 현장 선교사들, 또 비즈니스 리더들이 모여서 어, 이 BAM 운동을 어, 처음 시작해서 지금 십사 년째 왔고, 저희들은 어, 선교단체, 지역교회, 그리고 기업과 같이 동역관계를 맺어서 현재는 육십여 개의 동역단체들과 함께 어, 이 BAM 운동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저희의 비전입니다. 첫 번째는 비즈니스 세계 속에 예수의 제자를 많이 어, 낳는 그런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지역교회 및 선교단체 안에 어, 뱀에 대한 이해를 확산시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창의적 접근 지역의 어, BAM 기업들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어, 이 일들을 풀어감에 있어서 저희는 여러 가지 사역들을 전개해 나가고 있는데, 어, 첫 번째는 BAM Leaders Forum입니다. 매년 유월 BAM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BAM 운동의 현안을 논의하고 서로 네트워킹하고 있는데, 어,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유월 포럼이 한 차례 연기되고 구월에 또 한 번 연기되어서 결국 십일월 십일에 에, 목동 한사랑교회에서 한 오십 명 정도 저희 이사단체 대표들이 모인, 어, 자리에서, 어, 리더스 포럼이 진행되었고, 어, 이때 강연들 뿐만 아니라, 어, 테이블 토론과 조별 발표로 굉장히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저희는 또한 매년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 한 해는 서울에서 컨퍼런스를 하고 또 다른 해는 부산, 대전, 대구와 같은, 음, 수도권 바깥에 있는 지역에서, 어, 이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이 지방에서의 컨퍼런스가 전혀 진행되지 않았는데, 음, 지금의 이 한선지포가 진행되고 있는, 어, 십이월 첫째 주와 둘째 주 사이에, 어, 온라인 컨퍼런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All That BAM, 그래서 지역교회 선교사역을 위한 아이비에이 디지털 온라인 컨퍼런스입니다. 글씨가 작아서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하루에 한 주제씩, 어, 첫째 날은 일터 영성과 선교적 삶, 두 번째 날은 BAM 기업, 그리고 다음 세대 양육, 어, 코로나 시대 속의 글로벌 선교사역, 통일한국 비전, 다문화 상황, 이런 것들을 다루면서 지역교회들로 이천이십일 년에, 어, 선교사역 정책을 수립하는데, 어, 현장감 있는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저희는 BAM 포커스라는 영역별 네트워킹 모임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리더들끼리 따로 모이고 지역교회 목회자들끼리 따로 모이고 선교단체 리더들끼리 따로 모이는데, 지난 이월 십삼일에는 BAM 선교사 어떻게 도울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BAM 포커스를 진행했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어, Business as Mission 모임이 있습니다. 코로나 직전까지도 매월 삼십에서 사십 명 정도 꾸준히, 에, 강남 모처에서, 어, 청년들이 모여왔는데, 어, 코로나 이후에는 저희가 오프라인에서 모일 수가 없어서, 음, 어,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어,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서 전 세계에 있는 BAM 선교사님들과, 어, 라이브로, 어, 링크하든지 아니면 우리 청년들의 일터 영성들을, 어, 또 유튜브로 같이 나누든지 이제 이런, 어, 장을, 온라인 장을 마련해 왔습니다. 네오모라비안 하우스는 현장 선교사들을 위한 BAM 창업 스쿨입니다. 그래서 매년 여름 두 주간 해외 집중 훈련을 해왔는데 올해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연기됐고 내년에는 꼭 진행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저희는 매년 컨퍼런스와 포럼을 할 때마다 어, BAM에 관련된 어, 자료와 추, 어, 자료를 출판하고 공유해 왔는데 벌써 열두 권이 되었고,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편에 있는 파란색 책, 지금 여기 선교의 시대라는 책이 지난 십일월 초에 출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위해서, 어, 조샘, 김동건, 어, 고성준, 이제 여러 목사 선교사님들이 함께 저자로 참여해 주셨고 지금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어, 판매 중입니다. 저희에게 있어서 도전과 가-, 과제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듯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너무나도 어려워진, 어, 사역지 현장에서 선교사들의 사역적 대안을 마련하는 것, 그리고, 어, 선교지 현장이 빈곤과 가난으로부터 자립하도록 돕는 것, 기존 선교사들의 은퇴, 그리고 다음 세대 선교사들의 동원, 교육훈련, 파송, 이런 것들이 저희의 도전이고, 어, 저희의 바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Business as Mission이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수많은 선교적인 방법론이 있지만 저희 이 Business as Mission도 하나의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고, 이 일을 위해, 어, 선교계의 모든 리더십들, 우리 선배님들, 동지님들이 함께 손을 모아주시기를, 어, 요청드립니다. 이상, 어, KWMA 실행위원회 Business as Mission 영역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